자, 지금 여기가 보이시는 곳이 스타필드 쪽 그 오른쪽에 미사지구 쪽 라인이에요. 자, 이 오른쪽 라인 보이시는 거 있죠? 지금 계속 개발이 안 돼 있는 것들이요. 아직까지 추정인데 이쪽하고 저쪽 그 경경장 바로 앞쪽에 이렇게 넓은 쪽을 그냥 비워놓은 곳이 딱 두 군데가 있어요. 그쪽이 이제 바로 최순실 땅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쪽이 전부 다 개발이 된 거예요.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좌측이든 우측이든 이게 지금 스타필드 쪽 하남 쪽에서부터 이제 미사지구 쪽이라고 하는데, 미사는 갑자기 동으로 바뀐 거예요. 미사동으로요. 그러니까 하남 하남 그럴 때 대체로 이제 하남이 저분들 사람들이 서하남 쪽만 알고 계셨던 거예요. 왜냐하면 서하남 IC 쪽을 생각해 보시면 서하남 IC 쪽 뻔하잖아요. 서하남 IC 쪽을 하면 이제 대체로 이제 일반 농지들을 갖고 거기가 뭘로 바뀌어 있었어요. 일반 농지들 그냥 막 그 창고, 뭐 물류창고 같은 것들 막 이렇게 짓고, 지금 이 아파트들이 초반에들 뭐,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지산이라고 해서 지식산업단지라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지어져 있어요. 이렇게. 이게 지금 하나 두 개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도 아닌데도 계속 더 지어요. 그러니까 이 스타필드 쪽 이제 이 하남 쪽은 지금 개발이 끝난 상태가 아니에요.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이쪽이 되니까 이제 주변에 주변에 계속 더 하는데, 그 분양을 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뭐 다산 쪽으로 많이 가 있어요. 부동산을 좀 한다는 사람들끼리들은 일반적으로 속설로 이미 다 소문이 나 있어요. 다산은 부동산의 무덤이 된다라고 다들 얘기들 하고 있죠. 글쎄요. 그쪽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뭐 GTX B라인이다, 무슨 라인이다, 뭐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십니다. 예. 부동산 투자에서는요, 자신이 확고하게 믿는다면 하시면 돼요. 지금 옆에 있는 이 아파트 단지들이요, 일례로 보여드릴게요. 초반에 이쪽에서 뭐 미분양 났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런 것들 사셨던 분들이 뭐 그때 당시 한 3억 정도 선에서 다 분양가들 뻔해요. 그 가격에 샀던 게 지금은요 6, 7억대, 7억대, 8억대. 여기서 벌은 것만 해도 다들 배는 다 넘게 벌었어요. 또한 아울러서 주변에 여기서만도 대체로 이거 한 두 채씩 하셔갖고 한 10억 이상 벌으신 분들도 좀 많아요. 그게 이제 강동구의 지금 현실이에요. 계속적으로 이제 아파트 가지고 또 또 또 하고 이렇게 계속이요. 근데 이제 이 문재인 정부 이제 들어와 가지고 뭐 부동산이 안정화됐다고 나는 그때 그 300명 이게 같이 토론하시는 거 보고 나서 저는 솔직히 많이 놀랬어요. 내용을 좀 아시나 싶기도 했고요. 왜냐면 그냥 부동산, 이 아파트 가격 한 번만 그냥 일반 부동산 아무 데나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어땠나 싶기도 하고요. 상상을 초월했어요. 설마 이렇게 모르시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
근데 강동구 쪽만 지금 갖고 얘기를 하는 게 이 정도지만요. 실제로 송파라든지 강남이라든지 그 일대 라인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은 집값의 크기만이죠. 그러나 땅값의 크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이 딱 바로 보이는 이 오른쪽만 찝어볼게요. 이쪽에 하나면요, 아무 쪽에 이렇게 빈 땅들 옆에 있는 것들 찍어서 놓고 볼게요. 대체로 2000대 넘어요, 평당이요. 천한 몇백 대요? 빨리 사시는 게 좋아요. 싸니까. 이게 근데 뭐였냐고요? 그냥 다 비닐하우스들 막 이런 것들. 실제 하남에 있는 그 공무원이 제 지금 우리 교회 아는 후배예요. 근데 이 동생이 얘기를 합니다. 형님, 이게 사실 이게 하남 이렇게 들어서기 전까지만 해도 한 채 우리가 이게 같이 만났을 그 시점 10년 한 10년이 뭐예요? 그 정도 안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할 그 시점만 해도 여기요? 그냥 5, 60만 원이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. 30만 원대? 진짜 많았어요. 2천만 원 넘어요. 그럼 몇 배 뛰게 된 거예요? 10배만 해도 20만 원, 30만 원이 10배면 한 2, 300 됐겠죠? 2, 3천 되면요. 100배. 그냥 100배는 그냥 순식간에 넘어갔어요. 2, 300배 이상의 이게 찌는 게 아파트가 2, 300배를 뛰겠냐고요. 여쭤보면 그렇게 해서 물어볼 수 있어요. 200배 이상을 뛴다고요? 그러면 2억짜리 샀던 게 지금 200배 뛰면 한 400억 가나요? 대한민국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? 이 주변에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시점도요. 생각해 보세요.